없어 보이지 않게, 그러니까 있어 보이게 그런 거?
집이 너무 낡았잖아. 너무 초라해 보이지 않게 그런 거.
구체적으로 얘기해봐. 있어 보이는 것도 여러 가지잖아. 예를 들어 알프스풍이라던가 스칸디나비아풍이라던가 그런 거. 어디서 본 거, 들은 거, 근데 말은 안 되는 거. 그런 거 지립다 해달라는 게 사모님들 기본 자세거든.
아무거나 막?
어, 아무거나 막.
글쎄, 별로 생각해본 게, 일단 햇빛이 많이 들어오게.
기본이고.
거실이 넓었으면 좋겠어. 천장도 높고. 근데 막 너무 휑하진 않게.
이것도 뭐 다들.
로비가 있었으면 좋겠어. 현관문 열면 집 다 보이지 않게.
이건 좀 유니크.
바닥은 돌 같은 거, 대리석 같은 거로다가
대리석?
거실에서 하늘이 다 보이는 거야. 별도 보이고. 옥상에 정원을 만들어서 거기서 꽃도 키우고 게스트룸에 화장실이랑 욕실 따로. 박수 치면 불이 다 꺼지고. 주방은 빌트인, AV룸, 사우나실. 어떤 거 같아?
지금 회장님 집 짓니? 왜? 이왕이면 마당에 사슴도 키우지. 아니다. 이참에 아주 청와대를 짓자. 그래서 오바마도 초대해서 만찬도 하고.
아무거나 막 얘기하라며.
아니, 아무거나 얘기하랬지 아무 생각 없이 막 얘기하랬냐? 이런 울트라 럭셔리면 네가 가진 견적으로는 화장실 하나 겨우 짓고 땡이야.
그럼 어떡해?
뭘 어떻게 욕심을 줄이던가 아니면 화장실에 살든가.
아, 근데 왜 구박이야, 구박은. 짜증날라 그러네.